외전 십사 화 약사의 눈빛. 여전히 쌀쌀한 바람이 뺨을 스치는 아침, 현수는 발걸음을 옮겼다. 그가 향한 곳은 오래전 약을 샀었던 약국이었다. 푸른 십자가 불빛 아래 유리문은 여전히 깨끗했고 내부는 고요해 보였다. 하지만 이전과 달리 이사를 준비하듯 여기저기 물품이 가득 담긴 박스 이사짐 상자들이 쌓여 있었다. 문을 열자 맑은 종소리가 울렸다. 약사는 고개를 들어 현수를 바라봤다. 눈빛에는 익숙한 듯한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어서 오세요. 운이 좋으시네요. 오늘 이 약국 마지막 영업하는 날인데 오셨네요. 어떤 약을 찾으시나요? 현수는 순간 망설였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러나 이내 차분한 얼굴로 봉투를 내밀었다. 전해주셨던 약 같은 걸로 부탁합니다. 약사는 잠시 눈을 좁혔다. 수면제 말씀이시죠? 지난번에도 꽤 많은 양을 가져가셨는데 불면증이 심하신가요? 현수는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약사는 그를 오래 바라보았다. 마치 그의 마음 깊은 곳을 꿰뚫어 보려는 듯한 시선이었다. 현수는 눈길을 피하지 않았다. 눈빛 속에는 고요하지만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잠시 후 약사는 작은 한숨을 내쉬며 약을 꺼내 봉투에 담았다. 몸이 많이 지쳐 보이십니다. 약은 필요한 만큼만 드세요. 약이라는 게 때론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 말에는 묘한 의미가 숨어 있었다. 현수는 봉투를 받으며 조용히 답했다. 알고 있습니다. 약국을 나서는 순간 종소리가 다시 울렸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지만 그의 발걸음은 이상할 만큼 가벼워졌다. 가방 안에서 작은 알약 봉투가 바스락거리며 울렸다. 이제 준비는 끝났다. 서연이가 떠나는 날 우린 그녀를 혼자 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날 밤 현수는 몰래 봉투를 꺼내 책 속에 숨겨두었다. 그 순간 문틈 사이로 유나의 시선이 스치듯 들어왔다. 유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무것도 보지 못한 것처럼 뒤돌아 나갔다. 삼월이 시작된 지 한참이 지났지만 창밖에는 또다시 눈발이 흩날리고 있었다. 서연의 마지막 봄은 무척이나 유난스러웠다.